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 제이십 년에 아사가 유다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사십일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마아가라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아사가 그의 조상 다윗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남색하는 자를 그 땅에서 쫓아내고 그의 조상들이 지은 모든 우상을 없애고
또 그의 어머니 마아가가 혐오스러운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므로 태후의 위를 폐하고 그 우상을 찍어 기드론 시내가에서 불살랐으나 산당은 없애지 아니하니라.
다만 산당은 없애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하였으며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그의 아버지가 성별한 것과 자기가 성별한 것을
그가 그의 아버지가 성별한 것과 자기가 성별한 것을 여호와의 성전에 받들어 드렸으니 곧 은과 금과 그릇들이더라.
은과 금과 그릇들이더라. 아멘. 네, 우리가 이쯤에 계속해서 분열왕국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다섯 번째 시간인데요. 어, 통일왕국 시대를 어, 어, 맡았던 사울과 다윗, 솔로몬 이후에 예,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분열하게 되었고, 그때의 르호보암 그리고 아비야, 다음이 오늘 본문에서 다룰 이 아사 왕입니다. 르호보암 왕 때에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분열하게 되었고, 특별히 애굽 왕 시삭이 올라와서 나라가 큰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 살펴본 아비야 왕 때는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사이에 큰 전쟁이 있었습니다. 북이스라엘 초대 왕이었던 여로보암의 팔십만 대군과 왕이 된 지 삼 년밖에 되지 않았던 이 아비야의 사십만 군사가 대치했습니다. 이러한 국가적인 위기 가운데 높은 산에 올라가서 외쳤던 이 아비야의 긴 연설과 사방이 적으로 둘러싸인 가운데 살려달라고 아우성쳤던 백성들의 비명 소리를 비교해 보았습니다. 이 두 대상의 말은 객관적인 말의 양이나 논리 면에서 비교가 되지 않았지만, 이 아비야의 연설 뒤에 군사들, 군사들이, 군사들은 앞뒤로 포위를 당했고, 또 백성들의 비명소리 후에는 놀라운 구원을, 구원이 일어난 것을 보면 이들의 말에 대한 평가를 간접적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단지 비명소리의 능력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기도라고 할 수 없을 것만 같았던 그 백성들의 비명소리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셨고 또 그들 가운데 큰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전심으로 자기를 찾는 자들을 위해서 싸우시고 그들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신다는 사실입니다. 아비야는 북이스라엘과의 큰 전쟁에서 놀랍게 승리했지만 이 아버지 르호보암의 악행을 본받아서 살았던 참 악한 왕이었습니다. 그 결과 그는 이러한 큰 승리 뒤에 바로 죽게 되었고 그의 아들, 아들 아사가 이어서 통치하게 됩니다.
현재까지 남유다를 보면 다윗 혈통의 정통성은 이어오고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처음 이 나라를 세우셨던 목적과 의도와는 전혀 상관없는 통치가 계속 이어져 오고 있는 것입니다. 어디서부터 잘못되었는가 거슬러 올라가 보면 솔로몬의 통치를 사십 년으로 보는, 보는데 솔로몬이 왕위에 오른 지 사 년 만에 성전 건축을 시작해서 약 칠 년 동안 짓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십삼 년 동안 자기의 왕궁을 건축하는데 열왕기상을 보면 그 후에 낙성식과 함께 우리가 유명한 이 솔로몬의 기도가 나옵니다. 그 이후로도 몇 년간 솔로몬이 성전을 중심으로 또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지혜로 다스리며 그의 나라는 심히 부강해졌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솔로몬이 여러 이방 여인과 결혼하게 되면서 점점 하나님과 멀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삼십 년을 그의 의로운 통치로 본다면 그의 마지막 통치 십 년은 하나님과 멀어져 우상숭배로 치달았던 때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볼 때에 솔로몬의 통치 십 년, 그리고 다음 르호보암의 십칠 년, 그리고 아비야의 삼 년, 도합 삼십 년 혹은 그 이상 남유다의 어두웠던 시대로 볼 수 있습니다. 아사는 이처럼 어두운 역사를 이어받아 왕이 되었습니다. 그의 아버지 아비야가 삼 년 만에 급작스럽게 죽게 되고 왕위를 이어받게 되었으니까 얼마나 갑작스러운 등극이겠습니까? 그런데 아사가 왕이 되어서 무려 사십일 년 동안 통치했습니다. 열왕기 기자가 아사 왕의 업적을 종합적으로 평가한 것을 보면 십일 절에서 다윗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 그리고 십사 절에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했다라고 평가합니다. 다윗 이래 처음으로 좋은 평가를 받는 왕이었고 유다 전체 왕들 중에서도 손, 손에 꼽을 만큼 정직한 왕이었습니다. 열왕기서는 그의 통치를 간략히 요약적으로 기록하고 있지만 역대하를 보면 십사 장부터 십육 장까지 세 장에 걸쳐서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역대하 십사 장, 십오 장 이 두 장의 내용을 참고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예, 내용이 많기 때문에 요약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사왕이 등극하고 난 다음에 십 년 동안 전쟁이 없는 평안의 시대가 옵니다. 그 이유는 아사가 왕이 되어서 개혁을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아까 열왕기서 말씀에서 본 것처럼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면서 우상을 없앴고 유다 사람들로 하여금 여호와를 찾게 하고 여호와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했습니다. 르호보암 때에 유다가 하나님을 버림으로 하나님도 유다를 버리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유다가 애굽 왕 시삭을 섬기면서 이 땅 위에서 누구를 주인으로 섬기고 사는 것이 더 나은지 그 백성들로 하여금 직접 경험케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아사왕이 시작한 개혁으로 인해서 왕에서부터 모든 백성들에 이르기까지 다시금 여호와를 찾기 시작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들을 만나셨고 사방에 싸움이 없이 평안을 선물로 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 보면 제가 앞서도 설명드렸던 것처럼 삼십 년 가까이 영적인 암흑기 속에 살면서 어떻게 갑작스럽게 이렇게 선한 왕이 나올 수 있는가? 그의 아버지는 물론 그의 할아버지까지 모두가 하나님을 섬기는 본을 보여주지 못했는데 어떻게 아사는 하나님을 찾을 수 있었을까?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사왕의 개혁을 들여다보면 그가 무엇을 기준으로 또 무엇을 붙잡았는지 알 수 있는데 그것은 바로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나라를 통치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율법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땅 가운데에 왕을 세우신 이유가 무엇인지를 듣게 되었고 자기가 해야 될 사명을 찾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자신이 물려받은 시대와 배경이 아무리 악하고 소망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는 말씀 속에서 사명과 소망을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 나는 신앙의 백그라운드가 없다. 신앙적으로 기댈 곳이 없고 어둡고 긴 터널을 지나온 인생으로 인해서 주변에 좋은 영향력을 받지 못했다 하더라도 어느 시대나 어떤 상황에서나 말씀을 붙들면 우리는 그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삶의 방향과 목적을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어진 그 뜻에 우리의 인생을 맡기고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그 어떤 인생이라도 소망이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랫동안 고통받던 유다 땅에 아사왕이 말씀을 붙드니 혼란의 시대가 지나고 십 년 동안 평안의 시기가 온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때 생각지 못한 위기가 찾아오는데요. 우리 역대하 십사 장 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구스 사람 세라가 그들을 치려 하여 군사 백만 명과 병거 삼백 대를 거느리고 마레사에 이르매.
예, 여기서 구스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애굽을 다스렸던 여러 왕조 가운데 한 이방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애굽이 군사 백만 명과 병거 삼백 대를 거느리고 예루살렘 턱 밑까지 쳐들어온 것입니다. 약 십 년 동안 태평성대를 살다가 갑작스럽게 만난 위기였습니다. 아사의 개혁은 잘 시행되어 있었고 하나님께서 그에 대한 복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왜 이토록 감당하기 어려운 일이 나라에 생겼을까요? 하나님께서 아사와 유다에게 구스의 백만 대군을 보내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다가 인생 어려운 일을 만나게 되면 내가 죄를 지어서, 내가 잘못해서 징계하시나 보다 라고 할 텐데, 오히려 하나님을 열심히 찾고 나아가는데 갑자기 감당치 못할 일이 생길 때에 당황하게 됩니다. 어떤 분들은 마음을 먹고 신앙생활을 제대로 한번 해보겠다라고 열심을 내는데 오히려 일이 꼬이거나 생각지도 않은 일이 생겨서 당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만약 그런 분이 있다면 오늘 이 아사왕의 행동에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아사는 그 당혹스러운 일 앞에서 오십팔만 명의 군사를 이끌고 적진 앞에 전야를 갖추고 섭니다. 그리고 나서 그가 했던 일입니다. 역대하 십사 장 십일 절 말씀, 우리 좀 길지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아멘. 아사가 어떻게 합니까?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습니다. 이 모습은 지난주 살펴보았던 아비야의 연설과 대조됩니다. 아비야는 높은 곳에 올라가서 자신들의 대적 북이스라엘 향해서 긴 연설을 했다면, 아사는 수많은 적들 앞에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다가 우리가 원치 않는 일을 당했을 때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여전히 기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왜 내게 이런 일을 겪게 하십니까? 내가 지금 당한 일이 도저히 이해되지 않고 억울합니다 라고 할 것이 아니라 여전히 기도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큐티 본문에서도 욥이 계속된 고난과 고통 가운데에 이 고통이 다른 누군가에게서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고 탄식합니다. 심지어 하나님께 부르짖었지만 응답하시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욥이 고통 가운데 자기가 현재 겪고 있는 그 감정을 구구절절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왜 그렇게 합니까? 재앙당할 때에 도움을 청하는 것이 당연하고 그가 유일하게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응답하시지 않았다 할지라도 그렇게 간구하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돌아설 이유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간구하는 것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이 그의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아사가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은 자기가 감당할 수 없는 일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그 기도를 통해서 그가 믿는 바가 무엇인지가 드러나는데, 아사의 첫 번째 기도 내용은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 도와줄 이는 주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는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이깁니다. 그것이 너무나도 당연한 이치이기 때문에 세상은 더 강한 힘, 강한 능력을 가지려고 합니다. 싸움을 앞두고 상대방이 가진 힘을 탐색하고 알아내고 그에 맞춰서 전략을 짭니다. 그러나 우리가 싸워야 될 싸움에서 기억해야 될 것은 내가 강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내게 능력이 많을 필요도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싸움은 우리의 능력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의지하는가에 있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인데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아멘. 우리가 약하고 어릴수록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싸움은 힘과 힘의 대결, 능력과 능력의 대결이 아니라 오히려 내 힘과 내 능력을 빼고 내가 믿는 하나님을 얼마나 의지하느냐의 싸움입니다. 아사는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싸움에도 도울 분이 누구인지 알고 있었고 그를 향해서 도와달라고 주님을 의지한다고 부르짖습니다. 그러면서 십일 절 마지막에 여호와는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라고 고백합니다. 즉 구스 사람의 침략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이요 하나님의 일을 훼방하는 일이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사는 자기 생각대로 다스리며 자기의 왕국을 세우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유다를 하나님의 나라로 새롭게 일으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고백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자가 담대히 할 수 있는 고백입니다. 아사는 이 싸움이 구스와 유다와의 전쟁이 아니라 구스와 하나님과의 전쟁이라는 사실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기로 작정하면 어려움 중에서도 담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무슨 일을 하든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공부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사업하시기 바랍니다. 그 목적이 분명, 분명하면 여러분이 하나님 편에 서 있다면 담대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지 않은 것이 문제지 우리 눈앞에 있는 큰 시련이나 어려움이 문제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아사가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간 전쟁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전쟁에 개입하심으로 승리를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유다는 구스를 계속 추격하며 엄청난 전리품도 얻었습니다. 지난주 전쟁도 포위당한 백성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을 때에 역사하셨는데 동일한 원리가 그대로 일어난 것입니다. 전쟁에서 우리 힘을 의지하면 이길 수 없지만 주님만을 의지하고 믿고 나아갈 때에 승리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을 의지하는 신앙이 우리가 만나는 고난으로 인해서 약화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신앙생활은 우리가 얼마나 우리의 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가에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아사가 전쟁에서 크게 승리하자 이 소식을 들은 주변 나라들이 유다를 두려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보면 이 구스와의 전쟁은 유다를 망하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더 큰 평안을 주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을 의지했던 아사가 더욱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더 큰 은혜를 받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더 큰 평안 그 자체가 핵심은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 더 큰 이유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이 전쟁의 승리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이 오뎃의 아들 아사랴에게 임하셔서 이 아사에게 메시지를 주십니다. 그 메시지의 주된 내용은 더욱 개혁하라는 것입니다. 아사가 왕위에 등극하고 개혁을 했지만 어떻게 보면 조력자가 없는 상황 속에서 규례대로 왕의 자리 옆에 항시 두었던 그 율법서를 읽고 깨달아서 행한 개혁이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전면적으로 광범위하게 시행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저 자기 힘이 미치는 대로 행했던 부분적 개혁이었습니다. 그런데 아사가 이 아사의 예언을 듣고 어떻게 반응했는가? 역대하 십오 장 팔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사가 이 말 곧 선지자 오뎃의 예언을 듣고 마음을 강하게 하여 가증한 물건들을 유다와 베냐민 온 땅에서 없애고 또 에브라임 산지에서 빼앗은 성읍들에서도 없애고
또 여호와의 낭실 앞에 있는 여호와의 제단을 재건하고.
어, 삼십 년 넘게 내려왔던 잘못된 전통, 그 죄악과 맞서 싸우는 것이 어찌 쉬운 일, 쉬운 일이었겠습니까? 그러나 아사는 선지자를 통해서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으로 먼저 그의 마음을 강하게 했습니다. 담대한 마음으로 개혁에 박차를 가하는데 이제는 유다와 베냐민 땅을 넘어서 다른 지역에 있는 가증한 물건들, 우상들까지 없앴습니다. 뿐만 아니라 구절을 보면 유다와 베냐민 사람들 뿐만 아니라 유다에 내려와 함께 살, 살았던 다른 지파 사람들도 모아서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이키도록 했습니다. 이때가 아사왕 통치 십오 년째 되던 일이었습니다.
구스 왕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전리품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온 유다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는 언약을 세웠습니다. 아사의 개혁이 전 유다로 확장되어 진행된 것입니다. 그러한 개혁이 어디에까지 나아갔는가? 그것이 오늘 마지막 부분에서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말씀인데요. 열왕기서에서 왕을 소개하는 형식을 보면 그가 언제 즉위했는가? 주로 북조왕 몇 년째로 소개합니다. 그리고 통치 기간이 나오고 그 통치에 대한 신학적 평가가 나오는데 특이한 것은 어머니의 이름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어머니가 그만큼 왕에게 지대한 영향력을 끼치는 자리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역대하 십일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르호보암은 아내 열여덟 명과 첩 예순 명을 거느려 아들 스물여덟 명과 딸 예순 명을 낳았으나 압살롬의 아들 마아가를 모든 처첩보다 더 사랑하여 르호보암은 마아가의 아들 아비야를 후계자로 세웠으니 이는 그의 형제들 가운데 지도자로 삼아 왕으로 세우고자 함이었더라. 왕들에게는 여러 아내가 있었습니다. 르호보암만 해도 열여덟 명의 아내와 첩 육십 명을 거느렸습니다. 아들만 스물여덟 명이었습니다. 그 많은 아들들 중에서 어떤 방식으로 후계자를 선택했을까요? 좀 전에 보았던 말씀처럼 스물여덟 명의 아들을 일일이 그들의 지혜나 성품, 능력을 따지기보다 어머니가 누구인지가 가장 중요했습니다. 실제로 르호보암은 수많은 아내들 가운데에 압살롬의 딸 마아가를 가장 사랑해서 그의 아들 아비야를 후계자로 세웠습니다. 그리고 실제 아비야가 왕이 되었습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남편의 사랑을 더 많이 받았다는 이유로 자기의 아들이 왕이 되었으니 그 어머니의 입김이 얼마나 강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 십오 장, 열왕기상 십오 장 십 절에 보면 이 아사를 소개하면서 어머니의 이름이 마아가라, 아비살롬의 딸이라고 소개합니다. 아비야도 마아가의 아들이고 아사도 마아가의 아들이라면 둘, 둘이 형제인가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역대기서나 열왕기서를 보면 누구의 아들, 누구의 어머니라고 소개할 때에 때로는 대를 건너서 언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마아가가 이 압살롬의 딸이라고 소개하고 있는데 이 경우도 연대를 대충 보면 압살롬의 딸이 아니라 손녀로 보는 것이 맞습니다. 아사의 경우도 마찬가지인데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마아가는 아사의 어머니가 아니라 아사의 할머니가 됩니다.
아사에게 있어서 친어머니보다 그 할머니가 훨씬 더 영향을 끼쳤기 때문에 성경 저자가 그렇게 이 아사를 마아가의 아들이라고 소개할 것입니다. 아사 왕이 다스리던 시절에 태후 마아가는 막강한 권력을 가졌습니다. 그 권력이 그저 일, 이 년 수준이 아니라 르호보암까지 거슬러 올라간다면 가장 사랑받는 왕비로, 또 자기 아들을 왕으로 둔 엄마로, 그리고 이제는 자기의 손자까지 두었던 태후로서 엄청난 영향을 끼쳤을 것입니다. 그녀의 입김에 고위 관직들이 줄을 섰을 것이고, 마아가 태후는 직접 우상을 만들고 우상 숭배를 장려하며 삼십 년 가까이 암흑의 시대를 이끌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자기의 손자 아사가 왕이 되었을 때도 영향을 미치려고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아사 왕이 호락하지, 호락호락하지 않았습니다. 서도에서 살핀 것처럼 아사 왕이 마아가의 입김대로 움직이지 않고 말씀을 근거해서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일부 왕을 없애버리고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따르게 했습니다. 이 일로 인해서 마아가의 영향력이 일시 위축을 받았으나 태후로서 구축한 권세가 쉽게 사라지진 않았을 것입니다. 아사 왕의 개혁, 그리고 십 년의 평안이 있었기 때문에 아사 왕과 마아가 사이에 서로의 본진을 침범하지 않는 묘한 줄다리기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구스 백만 군대를 보내어서 그들을 격파함으로 아사 왕에게 더 강한 힘을 주셨고, 그의 통치가 이제는 주변 나라까지 두려움을 느끼게끔 이전보다 더 큰 평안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선지자를 보내서 말씀을 주심으로 이 개혁을 더욱더 강하게 행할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흐름들을 정리해보면 구스의 침략은 유다를 망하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사를 통해서 이루기 원하신 일을 완수할 수 있도록 만드신 하나님의 기회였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구스의 백만 대군이 쳐들어온 상황만 생각하면 우리는 망했구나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지만, 그 위기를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갈 때에 진정한 개혁을 할 수 있는 동기와 환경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개혁의 칼끝이 마지막으로 향한 곳이 바로 오늘 본문 열왕기상 십오 장 십삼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또 그의 어머니 마아가가 혐오스러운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므로 태후의 위를 폐하고 그 우상을 찍어 기드론 시냇가에서 불살랐으나.
어, 나중에 오늘 제가 설명드렸던 열왕 역대하 십사 장과 십오 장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순서대로 나가는데, 하나님께서 아사를 통해서 이루시는 개혁의 종착지는 그의 어머니 마아가 태후의 위를 폐하는 것입니다.
태후의 위를 폐하는 것은 유다에게 있어서 가장 깊고 오랫동안 죄악으로 물든 부분을 도려내는 것이었습니다. 혈육으로는 가장 가까운 사이였지만 나라를 말씀으로 개혁, 새롭게 하려는 개혁이 어디까지 나아가야 되는지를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때로 우리 인생에 어떤 문제를 주실 때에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야 되는 이유는 먼저는 그 문제 이후에 예비된 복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근거해 보면 구스 백만 대군과의 전쟁에서 승리함으로 유다의 주변 백성들을 두렵게 하여 아무도 유다를 칠 수 없게 된 태평성대의 평안의 시대를 누렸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그 복과 평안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소망과 눈은 훨씬 더 멀리, 훨씬 더 깊게 나아간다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하나님은 유다의 평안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들 안에 여전히 깊이 뿌리내린 죄악을 제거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아마 아사왕은 처음부터 이러한 하나님의 계획을 다 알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 말씀에 근거해 나아가면서 만났던 문제를 하나님의 의지를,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풀어나가면서 말씀에 순종해서 나아가다 보니 정말로 이 나라 가운데 풀어야 됐던 그 숙제, 문제, 우상을 숭배할 뿐만 아니라 가증한 목상을 만들어내는 악한 태후, 왕의 가장 가까이서 오랫동안 머물면서 유다 곳곳에 영향을 끼쳐서 유다를 병들게 했지만 왕의 모친이라 감히 건드릴 수 없었던 그 죄악을 도려내도록 하셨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유다의 긴 역사가 우리의 짧은 인생 가운데서도 축소판으로 동일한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서 만나게 하시는 여러 장애물들, 시험과 어려움을 통과하면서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가? 하나님은 우리가 그저 한 고비를 잘 넘-, 넘겼다는 것에서 멈추지 않고 우리의 믿음이 자라며 예전에 넘겨버렸던 우리 내면의 고질적인 죄악들, 마음의 질병들에 손을 대시고 고치시기를 원하십니다. 지금껏 아무리 오랫동안 영향을 미쳤다 할지라도 그 장악력이 너무나도 강해서 결코 벗어날 수 없다라고 생각했던 부분까지도 다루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 문제를 제거할 수 있도록 우리 안에 어떤 고난과 문제를 통해서 우리가 더욱 하나님만을 의뢰하게 만드시고 연단하셔서 결국에는 죄와 싸워 승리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이 거룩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세상 사람들에게 자랑할 만한, 사람들이 대단하다고 칭찬할 만한 믿음의 성공 드라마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거룩입니다. 다른 어떤 것보다 더욱 주님만 의뢰하고 의지하기를 원하십니다. 그야말로 하나님의 자녀다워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것이라면 버리고 도려내는 성결의 삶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다루기를 원하시는 본질이 무엇인지를 살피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주님의 능력으로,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씩 제거해 나가시며 주님 앞에서 성결한 자로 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